커세어 DOUBLE SHOT PRO PBT 한글 키캡은 키보드 애호가들의 필수 아이템으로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이 키캡은 이중 사출 방식으로 제작되어 인쇄가 벗겨지거나 마모될 걱정 없이 오랜 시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특히 선명한 한글 레터링과 고급 PBT 소재의 조합은 타이핑 시 쾌적함을 더하며 키캡 표면은 미끄럼 방지 효과까지 갖추고 있어 안정적인 타이핑이 가능합니다. 커세어만의 정교한 제작 기술로 완성된 이 제품은 키보드의 가치를 한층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내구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커세어 DOUBLE SHOT PRO PBT 한글 키캡으로 여러분의 타이핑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